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계속해서 아비멜렉이 스스로 자기를 높여 왕이 된 이후에 내부적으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등을 돌렸고 가알이라고 하는 사람은 반란을 일으켰죠. 그 결과 아비멜렉은 어떻게 되었는가, 오늘 본문에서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에서는요, 한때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던, 동조했던 세겜 사람들, 그리고 지금 돌아선 세겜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사십육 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사십칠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사십팔 절입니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사십구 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이렇게 해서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역사가 참 이상하게 돌아가죠. 한때는 아비멜렉을 도와서 왕을 삼았던 세겜 사람들, 그리고 한때는 아비멜렉을 반역했던 세겜 사람들, 지금은 아비멜렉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겁니다. 구 장 오십 절부터 오십사 절에서는요, 아비멜렉이 드디어 죽임당하는 장면입니다. 오십 절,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오십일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오십이 절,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오십삼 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오십사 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아비멜렉은 이렇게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인이 던진 맷돌을 맞고 다 죽진 않고 두개골이 깨졌는데 여인에게 죽임을 당했다는 것을 사람들이 말할 것을 생각하여 한 청년을 불러 자기를 찌르게 하고 그 청년이 아비멜렉을 찔러 죽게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때 스스로 자기를 높여 왕이 되었던 아비멜렉은 비참하게 불행하게 죽고 맙니다. 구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오십칠 절에서는요, 아비멜렉이 죽은 후에 일어났던 일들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십오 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오십육 절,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오십칠 절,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하나님께서 역사를 바로잡으신 겁니다. 오늘은 스스로 자기를 높여 왕이 되고 왕의 행세를 했던 아비멜렉이 어떻게 죽임을 당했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처리하셨는가를 공부했고요. 또 한때는 아비멜렉을 도와서 아비멜렉의 편을 들어서 왕이 되게 했던 세겜 사람들도 죽임당하는 모습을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배제하고 하는 모든 일들은 이런 모습으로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지 않은 일들은 이렇게 비참하고 그리고 불행하게 끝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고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지 않는 일들이 때로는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가장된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집착하거나 거기에 미혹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추월하는 모든 일들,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역사를 바로잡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뜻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복된 경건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한때는 스스로 자기를 높여 왕이 되었던 아비멜렉이 이렇게 비참하고 불행하게 인생을 마감한 것을 공부했고, 한때는 그를 동조해서 왕으로 삼았던 세겜 사람들도 비참하게 죽임당한 것을 상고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는 모든 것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끝난 것을 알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만 따르게 지혜와 명철과 분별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